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요한복음 6장 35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5,000명이 넘는 굶주린 사람들을 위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축사하시고 나누어 주심으로 모두가 배불리 먹고도 12광주리가 남는 엄청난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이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선지자로 여겼고 예수님은 그들이 와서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찾는 이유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려 알기 원합니다. 내가 지금 예수님을 찾는 이유가 단지 지금 나의 배고픔을 달래기 위한 떡을 얻기 위해서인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삼고 마음과 뜻을 다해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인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떡을 주시러 오신 분이 아니라 생명의 떡 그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 내 안에 목마름이 사라지고 영원히 주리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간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나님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백성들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들은 매일 자신들의 눈으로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목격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대해 감사하기보다는 오직 없는 것만 보고 불평하고 그들의 부족함을 채워주기만을 지속적으로 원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한치 앞을 모르는 힘든 광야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힘든 광야길에 결코 나를 홀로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오늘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지켜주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감사보다 불평과 원망을 하며 하나님을 잊고 살고 있지는 않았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나의 반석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고 요새가 되셔서 내 삶을 흔들리지 않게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언제나 모셔드리고 늘 동행하시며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참된 평안과 안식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예수님이 떡을 주러 오신 분이 아니라 참 생명의 떡이 되심을 깨달아 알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늘 함께 동행하여 주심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넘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